오늘은 2022년 1월 1일 새해입니다. 와, 한 해 한 해가 빨리 지나네요. 그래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아들 피아노 소리를 들으면서 아침에 한우 고기에다 이렇게 떡국을 쫙 끓여서 지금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음악 소리 들으면서 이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. 역시 내가 끓인 떡국이라 그런지 더 맛있네요. 너무 맛있어요. 새해는 떡국을 먹어야 된다 하길래 제가 이렇게 부족하지만 <clears throat> 진웨뉘 표해서 떡국을 끓였습니다. 소고기도 한우 엄청 비싼 거 샀어요 제가. 역시 고기도 맛있고 떡국. 떡국에다가 또 김치가 제일 맛있다네요. 김치도 익어서 너무 맛있어요. 아삭아삭 맛있네요. 그리고 이 그릇 또한 150만짜리 그릇입니다. 오늘은 새해인 것만큼 다 비싼 걸로 이렇게 한우도 최고 좋은 걸로 하고 떡국도 최고 좋은 걸로 이 그릇도 최고 좋은 걸로. 그래서 올 한 해는 최고로 한번 노력해 보려고요. <laughs> 복 많이 받으세요.